엄마 있는데 오고 싶어? 엄마 있는데 이렇게 돌아서 올까, 에리나? 엄마 있는 대로 오고 싶어? 아이. 에리나 이쪽으로 이렇게 오면 돼. 이쪽으로 걸어오세요. 이렇게 걸어오면 여기 일로 와봐요. 일로 여기서 내가 해줄게. 이렇게 오라. 그거 나 그거. 우와, 리리니. 우와. 아이 잘했어. 아이 착해. 아이 잘했어요. 새야. 애니가 새야 했어? 새야 했어? 빨리 가야 돼. <laughs> 해봐, 애니 후 해봐. 애니가 후 해보세요. 후 해보세요. <laughs> 애니 왜 안 되지? 애니 왜 안 되지? <laughs> 에리나. <laughs> 에리나. 와, 아이키, 아이키, 에리나 아이키 심취했어요. 배가 더 나오겠네요. 배불뚝이 아가씨.
안 되는데.
<laughs> 에리나. <laughs> 아이, 아이, 아이야. 네. 아치오, 아치오 다시 해주세요. 아치오, 아치오 다시 해주세요. <laughs> 엄마 보세요. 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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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니 제 우와, 주머니에 손 넣고 있는 나는 여자예요. <laughs> 되게 혼자 봤다, 너. 주머니 해봐, 에린이. 주머니. 주머니. 어, 주머니 해봐. 주머니.